자, 필수예제 1번부터 보죠. 곡선 y는 ln x제곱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점 2,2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해라. 여기서 법선의 방정식 구해라. 뭐 접선의 방정식 알면 얘는 구하기 쉽겠죠. 같은 점이니까. 자, 1번부터. 일단 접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y-y1 이거는 그 다음에 뭐야? F prime, 요걸 이제 f라고 하고요. F prime 2에서 요거 이제 접선의 기울기죠. 그 다음에 x-2. 자, 일단 이렇게 되고요. 요것만 알면 되죠. 그러려면 이제 f prime x를 구해야 되는데 ln x제곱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1로 오고 2 ln x 요거의 미분이니까 이거 그냥 x분의 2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f prime 2는 2분의 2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어떨까요? 얘가 2분의 2가 오는 것이죠. 되겠나요? 그러면 자, 전개해서 어떻게 될까? Y는 2분의 2x. 얘랑 얘랑 곱하면 어떻게 돼요? 2 지워지고 마이너스 2. 그런데 얘가 마이너스니까 뒤에 그냥 없네. 그죠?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요게 접선이 되고요. 그다음에 법선 같은 경우는 좀 다르죠. 법선 같은 경우는 요거랑 거의 비슷한데 여기에 이제 뭐가 들어가나요? F prime 2분의 마이너스 1 요게 들어가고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거 이제 구한 상황이니까 얘 대신에 2분의 2를 넣으면 얘는 2 되고 여기 2가 이렇게 올라가고 이런 상황이 되죠. 그럼 요것도 정리해 봅시다. 전개하면 자, y는 마이너스 2분의 2x 발음이 똑같네. 그러면 뭐야? 여기가 뒤에가 좀 달라집니다. 2분의 2제곱 플러스 2 여기서 없어진 게 없죠. 이렇게 되겠어요. 더 이상 간단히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법선의 방정식이 되겠죠. 자, 뭐 공식 하나로 그냥 끝납니다. 이거 어려우면 안 되죠. 자, 그 밑에는 유제 풀어보시고 필수 이제 2번으로 가겠습니다. 일시정지 하시고 풀어보세요. 자, 2번 첫 번째부터 곡선 이거 위의 점 마이너스 5,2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라. 일단 얘는 지금 음함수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음함수의 미분법 이용하면 되는데 미분하면 2y 그 다음에 dy dx 곱해줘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문제인데 요거는 2는 그냥 곱하고 xy는 곱의 미분으로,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해주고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하면 일단 y에 대해서 미분해서 1이고 다시 dy dx 곱해준다.
그 다음에 16은 미분하면 그냥 0이니까 자, 이쪽 미분 0 미분해도 0이고 양변 미분해서 요 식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내는 dy dx, 즉 도함수가 뭐냐? 아, 요거 다 전개를 해보면 얘는 2y 플러스 2x dy dx였거든요. 그러니까 뭐야? Dy dx 앞에 사실 뭐가 있는 겁니까? 이거 2y 마이너스 2x로 이렇게 묶어서 왼쪽으로, 그죠? 아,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구나. Sorry. 얘하고 얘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은 다 절로 넘겨요. 나머지 애들이라고 해봤자 얘밖에 없네. 마이너스 2y 이렇게 되겠죠. 그럼 2로 양변 나누어서 이거 싹 없어지고 결국 뭐야? X 플러스 y분의 마이너스 y. 간단하게 되네, 그죠? 자, 근데 지금 x가 마이너스 5고 y가 2일 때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5, 아, 여기 요거는 마이너스 5는 x, 2는 y, 그죠? 이렇게 돼야 되겠죠? 요거를 계산하면 얼마가 되는가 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2, 그래서 플러스 3분의 2가 되겠네요. 자, 그럼 뭐 거의 다 구한 거죠. 점 나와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Y 마이너스 y1은 f'x x 마이너스 x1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y는 3분의 2x 플러스 3분의 10, 그 다음에 넘어가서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뭡니까? 3분의 2x 플러스 3분의 16이다. 이래야 되겠죠? 자, 이것이 첫 번째 문제의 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옆에다 풀어볼게요. 이번에는 매개 변수를 가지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dx dt를 먼저 구해요. 그러면 얘는 뭡니까? 2t죠. 2t. 그죠? 양변을 t에 대해서 미분한 거예요. 그 다음에 dy dt를 구한다. 그럼 얘는 뭐야? 이거 미분하면 6t 제곱 플러스 1이죠. 자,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접선의 기울기는 dy dx. 얘는 어떻게? Dy dt 곱하기 dt dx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dy dt 곱하기 dx dt분의 1이다. 자, 그래서 이거 지금 구한 게 여기 있지 않습니까? 얘가 이제 6t제곱 플러스 1 쓰고 얘가 지금 2t잖아요. 요게 분모로 들어가겠죠? 2t. 자, 이렇게 구했어요. 그러면 t가 지금 1인 거에 대응하는 거니까 여기다 1 대입해서 얼마가 돼요? 접선의 기울기가 7, 2분의 7이죠. 2분의 7 기울기. 자, 그러면 식을 그냥 세우면 되죠. 근데 이제 t가 1일 때 x가 얼마고 y가 얼마냐 따로 구했네. X는 얼마입니까? X는 0이고 y는 3이죠. 그러면 식이 어떻게 돼요? y-3은 기울기 2분의 7 x-x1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y는 2분의 7x 플러스 3 이걸로 끝나겠네요. 되겠습니까? 자, 별거 없죠? 밑에 유제 다 풀어보시고 나서 다음 예제로 가시기 바랍니다. 자, 예제 3번. 곡선 이거에 접하고 직선 이거에 평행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하겠습니다. 이거에 평행하다는 것은 말하자면 기울기가 주어진 거죠. 얘 같은 경우는 y는 2x-4니까 기울기가 2면서 여기에 접하는 거를 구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근데 기울기가 2라는 거는 얘를 미분을 해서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2가 되고 여기는 xlnx 이제 곱의 미분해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그래서 이건 1이니까 3 플러스 lnx 이거죠. 얘가 2가 되는 x는 얼마냐 과연? 얘가 2가 되는 x는 얼마냐? 예, 2가 되는 x. 그러면은 얼마입니까? lnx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 상황이고 이때 x는 2의 마이너스 1승, 즉 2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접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죠, 이제. 우리가 접점의 x좌표를 구한 거거든요. 접점의 x좌표. 그럼 이 곡선에서 접점의 y좌표는 뭐냐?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서 2 곱하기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ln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뭐야? 얘는 마이너스 1. 그러면 얘는 뭐야? 계산하니까 2분의 2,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뭘 구한 거냐? 접점의 좌표를 구한 겁니다. 접점의 좌표. 이게 뭐죠? 2분의 1, 2분의 1. 똑같네. 그죠? 예, 구한 거예요. 자, y좌표.
구한 게 이거다. 그러면 이제 다 됐죠. 접점을 다 구했으니까 y-y1, x-x1 하고, 자, 기울기는 아까 2라고 했습니다. 이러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y는 2x 마이너스 2분의 2 플러스 2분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만 남겠네요. 자, 이것이 바로 기울기 2이면서 여기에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구한 것이죠. 되죠? 자, 유제 풀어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시기 바랍니다. 자, 예제 4번. 점 2,0을 지나고 곡선 이거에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x에다 2 넣어보면 2의 0승이니까 1. 그래서 얘는 2,1을 지나요. 그럼 이 점은 이 곡선 위의 점은 아니란 얘기죠. 곡선 밖의 점이고, 자, 이 점에서 여기다가 이제 말하자면 이게 이렇게 생겼을 텐데, 뭐 2,0이라는 어떤 점에서 여기다 이렇게 접선을 그었다. 뭐 그런 얘기인 거죠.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선을 그었다. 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곡선 밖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일단 이 접점이 뭔지 모르겠지만 이 접점을 t, 2의 t-2승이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접점에서 그은 접선이 어떻게 되는가? 일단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이거의 도함수를 먼저 구합니다. 저거의 도함수는 이거예요. 똑같죠? 얘 미분한 걸 한번 곱해주겠지만 마찬가지. 그래서 여기다가 x에다가 t를 넣었을 때 y prime이 어떻게 되냐면 x가 t일 때 2의 t-2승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 즉 요 빨간 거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y-y1, 그죠? 그 다음에 f'(t, 그러니까 2의 t-2승, 그 다음에 x-t, 이걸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다가 얘가 이제 2,0을 지나잖아요. x에다 2 넣고 y에다 0 넣고, 그리고 접점 t를 구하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2의 t-2승이라는 게 좀 똑같잖아요. 없어지고 이쪽은 마이너스 1, 양변을 나눈 겁니다, 지금. 그러면 얘는 2-t가 그대로 있고, 되죠? 그럼 우리가 구하는 게 지금 t니까 넘기고 넘기면 t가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접점을 구하는 겁니다. 3,2의 1승이죠. 3,2네요. 3,2. 그죠? 접점을 구한 거고, 이 접선의 방정식은 여기다가 이제 요것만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y는 지금 t가 3이니까 2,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여기 3 들어가면 역시 또 2네요. 플러스 2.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2x 마이너스 2e 이렇게 되는 것이 바로 여기서 구하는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다. 간단하죠? 네. 자, 밑에 유제 가지고 연습해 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제 5번이요. 두 함수 fx와 gx의 그래프가 서로 접한다. 얘하고 얘가 이렇게 곡선끼리 접하는 그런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접점이 있고 이 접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이 접선은 여기도 접하고 여기도 접하는 공통접선이라고 했죠. 그걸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 접점의 좌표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그걸 모르니까 일단 t라고 둡시다. x좌표 t라고 두면 y좌표는 뭐야? 여기다 넣었을 때 t분의 a고 사실은 이거를 여기다 넣어도 마찬가지니까 t, 2의 t승이다. 그죠? 이렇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a 나누기 t하고 2의 t승이 지금 같은 그런 상황인 거죠. 이 점의 이제 y좌표가 여기나 넣나 여기다 넣나 똑같아야 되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접선의 기울기도 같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f'x, 이게 도함수를 구해보면 얘는 뭐가 됩니까? 쟤는 사실은 이거를 미분한 거란 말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a의 x의 마이너스 2승 이렇게 되죠. 즉 마이너스 a x제곱. 이건 뭐 다 외우고 있죠. 그리고 자, g'은 뭐냐? 이건 지수함수니까 이거 그대로 온단 말이지. 그러면은 여기다가 튀는 거나 여기다 튀는 거나 똑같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뭐가 있습니까? T제곱분의 마이너스 a나 2의 t승이나 똑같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봅시다. 얘하고 얘하고 어떻게 이제 연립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연립하는 상황이 되니까 2의 t승이 똑같으니까 그냥 요거 두 개 연립해서 t분의 a가 t제곱분의 마이너스 a와 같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를 나누고 t를 양변에 곱하고 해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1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t분의 1이다. 따라서 뭐야? T가 마이너스 1이다. 이런 결론이죠. 그죠? 자, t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다 이제 다시 대입해서 어떻게 됩니까? T가 마이너스 1이면 이렇게 돼요. 그죠? 그래서 a가 얼마가 됩니까? 1, 마이너스 1 곱해주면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1승, 즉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그죠? A가. 지금 그걸 구하는 거죠. 그래서 상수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림을 그려놓고 생각을 하면 뭘 해야 될지 바로바로 보이죠. 그래서 그림을 그리라고 하는 겁니다. 되시죠? 자, 밑에는 유지해 보시고 다음 단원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정리하죠.